ESG 제주 포럼을 주최하게 된 이재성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포럼에서 뵙게 되는데 ESG 포럼은 경영학 박사님이신데 <laughs> 이게 좀 대세잖아, ESG 경영이.
네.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
예, ESG에 대해서 좀 코멘트 부탁합니다.
아, 예. 우리가 뭐 전통적인 경영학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 재무적 관점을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얼마나 잘 버느냐, 얼마나 매출을 많이 하느냐, 어떤 신기술을 취득하느냐, 이런 것들을 많이 봤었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을 떠나서 기업이 이제 사회에 공헌해야 되는 여러 가지 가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치적인 비재무적인 지표들을 가지고 우리가 경영에 많이 접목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뭐 사회공헌 활동이라든지, 그다음에 저희가 뭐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것, 그다음에 어떤 뭐 탄소를 좀 적게 배출하는 것, 이런 것 등등 여러 가지 기업의 재무제표와는 상관없지만은 이런 사회적 공헌 활동을 통해서 기업이 성장하는 이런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뭐 잘 아시는 구글이라든지 뭐 아마존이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런 대기업들이 이미 실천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2021 제주 ESG 포럼에서는 저희 제주에도 많은 ICT 기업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스타트업들도 있고, 그다음에 뭐 좀 중견 기업들도 있고, 상당히 좋은 공공기관들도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이 제주를 위해서 어떠한 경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미래 가치를 제시하고 그런 경영을 통해서 제주가 좀 더 발전하는 그런 것들을 구축하고자 오늘 이 포럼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ESG 포럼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다양하게 이 세미나 자리를 마련할 계획이신가요?
아, 예. 오늘을 이제 2021 저희 ESG 제주 포럼 같은 경우를 이제 출발로 해서 다양한 그 각 계층이라든지 이제 스타트업이라든지 좀 특정 계층들을 위한 ESG 가치 경영에 대한 것들을 좀 더 세분화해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전체적인 ESG 경영의 전체적인 어떤 설명하는 자리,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오늘 포럼 와보니까 전문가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재성 대표님은 앞으로 재밌음 경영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요?
일단 뭐 재밌음은 뭐 잘 알다시피 현재 뭐 건물 매각 작업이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 건물 매각 이후에 현재 저희가 문화 공간 사업을 추가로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 있는 많은 뭐 기업들, 그리고 뭐 많은 문화 사업가들과 함께 이런 가치 있는 사업들을 계속 또 추진할 예정이 있고요. 뭐 이런 현재 뭐 재밌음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뭐 제주 사회에 많은 뭐 이런 걱정거리를 끼치고 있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지만 뭐 이런 것들이 조속히 마무리되어 가지고 저희 회사에서도 좀 더 많은 봉사활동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언론에 좀 많이 기자회견도 하시고 자리를 만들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